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램테크놀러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주가가 흘러가 버리면 우리 주주님들 주말 동안은 매매 전략 세울 때 불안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장대 양봉 터트려 놓고 머리 위에서 음봉 그리면서 우리 주주님들 마음 흔드는 거, 물량 장난질 하는 거 세력들이 정말 자주 하는 수법 중 하나거든요. 오늘도 시가에 비해서 윗꼬리 길게 늘어지면서 머리 위에서 음봉을 좀 길게 그리고 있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 퍼센트대 상승률을 유지하고는 있긴 하지만 머리 위 주가를 아슬아슬하게 유지하고 있기는 하지만 우리 주주님들 사실 주말 앞두고 이런 식으로 머리 위에서 주가가 간당간당하게 무너져 버리면 아, 일단 지금 물량 정리 한번 할까? 아, 그냥 과감하게 다음 주까지 한번 홀딩할까? 그러니까 자꾸 갈팡질팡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이 아마 제 영상을 좀 많이 클릭해 주셨을 것 같은데 오늘 영상을 통해서 램테크놀러지 차트 이슈, 세력 수급에 따른 시나리오가 어떤지 한번 짚어드리면서 주말 동안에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매매 전략 세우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고요. 더불어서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램 한 글자만 딱 시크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이런 거 말고 정말 여러분만 알 수 있는 증권가 미공개 빅데이터, 투자 매력도 리포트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이 안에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 여러분이 매매 전략 세우실 때 분명히 도움될 만한 답안지를 한번 공유를 해드릴 거거든요. 특히나 램테크놀러지 같은 경우는 정말 이상하게 급변하는 차트 이슈에 비해서 뉴스 기사나 공시가 되게 없어. 여러분이 표면적으로 알 수 있는 정보가 너무 한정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이 종목에서 이 자료 알아가시는 거 분명히 여러분에게 남들보다 한 발짝, 아니 열 발자국 앞서갈 수 있는 힘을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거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많은 분들이 문자 남겨주시면서 최비서님 저 전화는 좀 부담스러워요. 전화하지 마세요. 이런 말씀을 되게 많이 하시는데 여러분 저도 문자가 편해요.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고 우리 주주님들이 그냥 아무 때나 마음 편할 때, 쉬는 시간, 식사 시간, 뭐 퇴근할 때, 뭐 지하철에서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열어보실 수 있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마음 편하게 제가 드리는 선물이라 생각하고 챙겨가시고요. 문자 온 순서대로 제가 순차 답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바로바로 칼답 안 온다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요. 저는 한 명인데 문자 주시는 분은 수십 수백 명일 거 아니야. 그래서 문자가 좀 밀리면 제가 답장 드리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 점, 그것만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돈 나올 구멍 참 없는 요즘 경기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들고 많은 분들이 주식을 하시면서도 좀 스트레스를 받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시드머니가 얼마든지 간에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봄맞이 노다지 단타 수익 추천 종목 제가 하나 올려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지금 사고 있는 종목들도 지금 다 떨어지고 수중에 돈이 없는데 뭐 이제 와서 뭘 또 투자하라는 거야? 많은 분들의 회의감을 느끼실 수 있지만 단돈 천 원, 만 원, 십만 원을 투자하더라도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기분 좋은 종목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목돈이 남들보다 부족하다는 이유로, 주식에 자신감이 없다는 이유로 괜히 뒷걸음질 치지 마시고 이 종목은 여러분이 꼭 한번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주식하면서 많은 분들이 low risk high return을 원해요. 즉 위험도는 낮지만 수익은 확실하게 볼 수 있는, 내가 돈을 천 원만 넣어도 한 백만 원, 천만 원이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원한단 말이야. 꿈의 종목이죠. 자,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런 종목은 가능성이 조금 희박한 게 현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high risk high return을 해야 되나? 내가 위험하고 불확실한 종목에다가 큰 돈을 한번 투자해가지고 확실하게 한번 수익을 땡겨볼까? 자, 이건 사실 도박이나 다름이 없죠. 그 종목, 그 시나리오가 어떻게 될 줄 알고 큰 돈을 거냐고. 그렇다면 결국 우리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위험도가 없는, 리스크가 없는 확실한 수익이란 말이죠. 내가 단돈 십만 원, 백만 원, 천만 원을 벌더라도 나는 내가 뿌린 만큼 거두고 싶다. 이런 마음이 우리 주주님들이 보통 가지고 계신 마음가짐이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추천 종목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슬쩍 스포를 드리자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올 이 분기, 즉 사월에서 유월 사이에 딱 다섯 배 플러스 알파 상승 시나리오 바라보도록 할게요. 내가 오백만 원 넣어놨다. 이천오백만 원 그 부근으로 딱 가져가시면 됩니다. 안전하게. 절대 리스크 있는 종목 아니에요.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고 특히나 세력이 이 년 넘게 물량 매집을 하면서 숨고르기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믿고 달려가셔도 됩니다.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희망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까지 장투를 할 리가 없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스크 없이 위험도를 최대한 낮춰서 우리 주주님들이 안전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제가 챙겨온 거니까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요. 이 종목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올 일 분기에 에이아이 반도체 테마 굉장한 주도주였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리튬 이 차 전지가 굉장히 핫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식 상거래 시장을 제대로 이끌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미리 보기 하시고요. 중국계 자본 투자 발표까지 임박되어 있기 때문에 큰 손 세력이 손대고 있는 건 사실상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아마 추천 종목을 드리면 딱 열어보는 순간 요런 차트가 그려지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바닥 구간 매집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 주주님들, 아니 이렇게 지지부진 기어다니고 있는 종목을 추천 종목이라고 주시면 어떡해요? 라고 불평불만 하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 올라가고 나면 늦잖아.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여러분이 매집을 할 때는 요런 바닥 차트를 그리는 게 맞습니다. 올라가고 나면 늦어요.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나 소나 다 알게 되고 소문나면 늦는 겁니다. 그때는 우리 주주님들 중간에 사고 싶어도 못 사고 어영부영 추격 매수 하다가 되려 물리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에이아이 주도주로 이만 원대에서 십오만 원대까지 무려 칠백에서 팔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바닥 구간에서 매집했던 사람들은요, 이런 어중간한 구간에서 들어간 사람들과는 그 수익률이 그냥 비교가 안 됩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러니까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매수 기회 드릴 때 가져가시라는 거고요. 두 번째 예시 종목 알에프세미 한번 볼게요. 이천 원대에서 거의 삼만 원대까지 주가가 올라줬단 말이야. 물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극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나오기는 했지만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안 될 것 같지만 분명히 가능하다는 거죠. 아, 천 퍼센트, 천오백 퍼센트 말도 안 돼 싶으시죠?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다 터지고 나서 아니까 여러분이 모르는 거야. 이천 원대에서부터 미리 알고 매집을 시작한 똑똑한 세력들은 열 배, 열다섯 배 수익 본단 말이죠. 백만 원만 넣어놔도 이거 천만 원, 천오백만 원 되는 거고요. 천만 원만 넣어놔도 일억, 일억 오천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떠먹여드릴 때 미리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마지막 크리스탈 신소재 한번 예시로 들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팔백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딱 오백에서 칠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아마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이 요 차트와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당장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 삼천 퍼센트 이런 살짝 비현실적인 수치보다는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가져가실 수 있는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의 수익률부터 제가 한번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추천 종목 드릴 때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하시는데 여러분 절대 매매 강요 없습니다. 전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고요. 이거 추천 종목 드려놓고 사세요, 사세요 하면서 종용하지 않아요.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을 그렇게 마음대로 이래라 저래라 감나라 배나라 합니까? 저는 추천 종목을 드릴 뿐이지 그 종목을 매집을 하든 말든 그건 여러분 선택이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추천 종목과 함께 당연히 시나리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 종합 시나리오를 통해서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고 우리 주주님들 무책임하게 그냥 종목만 띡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어디서 어떻게 매집을 해야 하며 어디서 수익 구간을 보는 게 안전할지 시나리오와 함께 꾸준하게 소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본 거 저한테 엄청 자랑해 주시거든요.
최비서님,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이번 수익으로 처음으로 명품 가방 사봤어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돈 자랑을 막 해주시는데 너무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돈 자랑 해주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시크하게 딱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 올 이 분기 확실하게 돈줄 될 수 있는 추천 종목 무료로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 우리 주주님들 절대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돼요. 매매 강요도 없으니까 그냥 요즘 주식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든데 한번 안전수익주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 라는 마음으로 찔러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아낌없이 무료로 그냥 모두에게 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돈줄 되는 종목 챙겨가시고 올 봄맞이 노다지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램테크놀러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사실 많은 분들이 아, 반도체 이제 일, 이, 삼월 삼 개월 동안 많이 해먹었지, 반도체 이제 꺼질 때 됐지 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실제로 많은 반도체 테마주 연초부터 어마어마한 전성기를 누리다가 지금은 살짝 숨고르기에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반도체 테마주 소부장주 중에서도 아직까지 뒷심 있게 세력의 사랑을 듬뿍 받고 올라가고 있는 테마가 바로 유리기판입니다. 앞으로 우리 주주님들 플라스틱 회로기판으로는 반도체 안 만들 거야. 유리기판 재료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향후 반년에서 길게는 일 년까지 여러분에게 굉장한 노다지 황금 수익이 될 거고요. 뜯어먹을 먹거리가 굉장히 많은 재료입니다. 사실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다시 보자면 꼭대기에서 개미분들이 지금 다 몰려온 상황이에요. 슈팅 나오기 시작할 때부터 이제 세력 매집도 그렇고 소액주주분들도 그렇고 매집을 좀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단 말이죠. 바닥 구간에서 미리미리 자리를 잡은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요즘에 또 시간 외에서 한탕 해먹는 게 유행이니만큼 장중뿐만 아니라 장외에도 우리 주주님들 조금 긴장감을 놓치지 않아야 할 정도로 지금 단타 세력과 함께 재료가 탄탄하게 들어와 있는 상황이거든요. 반도체 소형주 후발주자로서 우리 주주님들이 목표가만 똑바로 확인해 가셔도 이번 한 달 동안 이 종목으로 매매 전략 고민할 필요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사실상 우리 주주님들 요번 오늘 칠천 원대에 매물이 조금 많이 몰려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세력들 아씨 원래 이 현상으로 좀 올렸어야 되는데 오늘 이 개미 새끼들이 너무 많이 들어오네?
한번 이렇게 털어주는 겁니다. 주말 앞두고 있겠다. 머리 위에서 이렇게 한번 음봉 내리 찍어주면 심야개미님들 어느 정도 물량 겁먹고 뱉어주거든요. 즉 쉽게 말하면 딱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하자면 오늘 나온 이 머리 위 음봉은요, 세력이 우리 개미들 뒤통수 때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 주주님들 세력들 뒤통수 때린다고 곧이곧대로 그냥 쳐맞고만 있을 겁니까? 아니죠. 지금 이 나오는 음봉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아쉬워하실 필요가 없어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칠천 원대에서 개미 물량이 정말 많이 고여있는 상황이거든요. 세력이 퍽이나 올려주겠어요, 주가를. 세력들은 절대 여러분이랑 같이 돈 벌고 싶어 하지 않거든. 지들끼리만 돈 벌고 싶어 하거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찌감치 슈팅 초반부터 주가 계속해서 끌어내려주면서 개미털기 하는 겁니다. 반도체 공정 따따블 시나리오는 사실상 어느 정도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유리기판, 핵심 공정, 제조기술 부각, 타 기술 관련주들에 비해서 램테크놀러지는요, 가진 재료에 비해서 주가가 너무 안 올랐어. 저평가 상태라는 거예요. 이제 막 세력들이 붙기 시작했고요. 이제 막 작전 붙기 시작했어요. 본격 상승은 아직 시작도 안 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쫄지 마세요. 제가 우리 주주님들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 매매 전략 무료로 공유해드리면서 주말 동안에 걱정 없이 다음 주 대비하실 수 있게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습니다. 웬만하면 여러분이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어요. 여러분한테 이 자료만 있으면 여러분 백억 원, 천억 원 벌 수 있어요. 이런 말 하는 거 아닙니다. 절대 우리 주주님들께 거짓말, 과장 정보 드리면서 헛바람 놓고 희망 고문 시키고 싶지 않아요. 현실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단돈 십만 원, 이십만 원을 벌더라도 내 원금 지키면서 똑똑하게 돈 벌어가시는 거 저는 그거 하나 바랍니다. 사실 그런 분들 진짜 많아요. 나 저번 달에 오백만 원 잃었어. 어, 나, 나 이번 달에 운 좋아가지고 이백만 원 벌었네? 이걸 수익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 나 저번 달에 오백만 원 잃었는데 이번 달에 번 이백만 원이 어떻게 수익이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돈 버리는 주식 하지 마시라고. 내 원금은 지키면서 플러스 알파 수익을 봐야 그게 주식으로 돈을 버는 거지. 원금 깎아내리면서까지 할 거면은 그럼 안 하느니만 못하죠. 막말로 그렇잖아. 돈 버리려고 주식하는 미친 사람은 없어요. 우리 똑똑하고 현명하게 설계하면서 돈 버는 주식 하도록 합시다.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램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수익 보실 때까지 우리 주주님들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주식 친구 한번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